씨알비가 종료되기까지 며칠 남지 않은 지금 연방정부 당국자들은 CRB 연장건과 관련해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목요일 크리스티아 프리랜드 부총리 겸 재무장관은 총리와 다른 연방정부 관계자들이 업계 대표들 및 경제학자들과 함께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씨알비는 CRSB 및 씨알씨비와 함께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일에 종료되며 최종 지급액은 다음 주에 발행될 예정입니다. 캐나다 긴급임대보조금과 긴급임금보조금 또한 시월 이십삼일에 만료되며 육 개월 후까지 적용될 예정입니다. 해당 혜택들 모두 이전에 연장된 바 있으며 씨알비를 통해 제공된 금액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해왔습니다. 세 가지 개별 회복급여는 모두 내각의 지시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를 더 오래 연장하려면 새로운 법률의 도입이 필요할 예정인데요. 저스틴 트뤼도 정부는 아직 결정된 내용을 정식 발표하지 않았으나 신민당과 녹색당 모두 빠른 발표를 요구하고 있어 이른 시일 내에 추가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BC주 학교에 다니는 사 학년에서 칠 학년까지의 학생들은 Foundation Skills Assessment라는 표준화된 시험을 치는데 이는 읽기, 쓰기, 그리고 수학 능력을 평가합니다. 학교에서 시월 사일부터 십일월 십이일 사이 학생들에게 시험을 치게 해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점수를 BC주 교육부에 전달해야 합니다. BC주 교사협회는 이에 대해 표준화 시험을 반대하는 입장을 밝히며 에프에스에이는 의무가 아니므로 학부모들에게 아이들이 시험을 안 치도록 조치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BC주 교육부의 경우 에프에스에이 시험이 많은 중요한 정보를 제공한다는 입장입니다. 시험의 결과는 시험을 친 학생과 학부모, 교사, 그리고 BC 교육부에 공개되며 이는 BC주의 전체적인 교육 레벨과 배경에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뒤처지지 않도록 하는데 일조한다는 주장입니다. 반면 테리 무링 BC주 교사협회 회장은 교사들은 시험 이득보다는 실이 많으며 시험을 준비하고 시행하며 이보다 더 중요한 수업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다고 생각한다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시험의 결과가 뒤처지는 학생들이나 학교에게로 더 많은 지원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며 반박했습니다. 무링은 오히려 시험이 학교들에게 등급을 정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며 소수민족 커뮤니티나 저소득층 지역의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에게 안 좋은 역할을 미치며 불평등을 더 극대화시킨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시험이 절대 의무가 아니므로 학부모들이나 아이들이 원하지 않는다면 시험을 치지 않아도 된다고 상기하며 이미 많은 학부모들이 지난 몇 년간 자녀들을 에프에스에이 시험에서 제외시켰고 원하는 누구도 할 수 있다며 부디 BC주 교사들이 이 결정을 지지한다는 사실을 알아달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트랜스링크는 스카이트레인에서 자전거를 제한하는 정책을 다시 시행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일시적으로 완화된 지 약 일 년 만의 일입니다.
제한되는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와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로 해당하는 노선은 엑스포와 밀레니엄 라인입니다. 캐나다 라인은 계속해서 자전거와 함께 이용 가능합니다. 작년 시월 트랜스링크는 엑스포와 밀레니엄 라인에 대한 자전거 정책을 일시적으로 완화했던 바 있습니다. 당시 승객 수가 많이 줄어들어 자전거를 가지고 열차 안에 탑승해도 북적거리지 않을 만큼 공간이 확보되었기 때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트랜스링크는 현재 엑스포와 밀레니엄 라인에서는 차량마다 최대 두 대의 자전거를 허용하고 캐나다 라인에서는 최대 한 대의 자전거를 허용하고 있으므로 이용 시 참고 바랍니다. 한편 트랜스링크는 최근 전기 자전거를 스카이트레인, 시버스, 웨스트코스트 익스프레스 등의 앞쪽에 위치한 랙에 둘 수 있도록 허용했고 더 나아가 접이식 전기 스쿠터를 갖고 트랜스링크 버스에 탑승하는 것을 허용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천사백삼십칠 명의 캐나다인이 코로나 기간 동안 시력검사 및 치료 지연으로 시력을 잃었습니다. 캐나다 시각장애인 협의회가 작성한 보고서는 코로나가 캐나다 전역의 시력 상실에 미치는 영향을 추정했습니다. 거의 모든 검안사 사무실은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유월까지 초기 유행성 폐쇄로 인해 첫 몇 달 동안 문을 닫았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사무실은 이천이십 년 내내 계속해서 수용 인원을 제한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구 년에 비해 이천이십 년에 검안 방문이 거의 삼백만 건이 감소했다고 보고서는 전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삼월에서 유월 사이에 캐나다 전역에서 시행된 안과 수술은 삼십삼만 오천 건이 감소하여 전년 대비 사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시각장애인 협의회는 성명에서 안구 질환을 앓고 있는 모든 캐나다인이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환자들은 진단이 늦어져 질병을 안정시키기 위한 치료를 받을 기회를 놓쳤거나 연기할 수 있었다. 다른 사람들은 시력 상실의 정신적, 신체적, 사회적 영향을 다루는데 도움이 되는 상담과 지원을 받는데 지연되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전역의 검안소가 다시 문을 열었지만 이 보고서는 전염병으로 인한 백내장 수술의 추가 적체를 정리하는데 이 년이 걸릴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 기록들을 정리하는 데 드는 비용은 연간 일억 이천구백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수술 대기 시간의 증가로 인해 향후 이 년 반 동안 시력 건강 비용이 십삼억 달러 증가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 비용 중 약 십일억 달러는 생활 환경의 손실에서 비롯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캐네디언 쉴드는 경쟁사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신속한 코로나십구 항원 테스트 키트를 대중에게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워터루 기반의 캐네디언 쉴드는 테스트 키트를 다섯 개 한 팩으로 사십구 점 구오 달러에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가격은 다른 온라인 업체보다 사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최고 경영자 제레미 헤지스는 전국 학교와 직장에서 코로나십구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 더욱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광범위한 테스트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했다며 규제 문제로 인해 캐나다인들은 신속한 테스트를 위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또한 우리는 더 이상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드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굳게 믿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주 정부 지침으로 인해 키트는 온타리오, 브리티시컬럼비아 및 알버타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회사는 다른 주에서도 임시 명령을 내리고 규제 환경을 변화함에 따라 향후 신속한 테스트가 널리 이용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 주 정부는 직장 내 감염 사례를 제한하기 위해 기업에 무료 신속 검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을 이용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회사 홈페이지를 통해 캐네디언 쉴드의 신속 항원 테스트 키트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구매하기 전 여러 교육 문서를 검토해야 합니다. 캐나다 보건부가 승인한 검사는 비강 면봉을 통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존재를 감지하고 완료하는 데에 십오 분이 걸립니다. 회사는 음성 결과가 나오더라도 음성 추정으로 처리되어야 하며 코로나십구 감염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양성 결과는 피씨알 검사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다음 달부터 공식적으로 캐나다와 미국의 육로 국경이 재개된다고 발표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백신 교차 접종을 받은 캐나다인들은 미국으로 입국 가능한지에 대한 여러 의견이 있어 왔는데요. 해당 내용에 대해 질병통제예방센터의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지난 금요일 저녁 공식 발표를 통해 교차 접종을 받은 사백만여 명의 캐나다인들 또한 미국 국경을 건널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미국 식품의약국 또는 세계보건기구가 승인한 이 회분의 백신을 어떤 조합이든 접종받은 사람은 완전히 접종된 것으로 간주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교차 접종을 권장하지는 않지만 미국 이외의 많은 국가에서 점점 더 보편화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약 이십만 명 이상의 캐나다인들이 아스트라제네카 주사를 접종받았는데요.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성명을 통해 세계보건기구에서 승인했지만 미국 식품의약국이 승인하지 않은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십구 백신 또한 미국 입국이 가능해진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앞서 미정부 당국자들은 캐나다와 미국의 국경이 십일월 팔일 재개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양국 국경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비필수 여행을 금지시킨 바 있는데요. 캐나다는 지난 팔월 구일 미국인 관광객들에게 육로 국경을 다시 개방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홍콩 보건당국이 앞으로 이 주간 밴쿠버발 에어캐나다의 입항을 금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발생에 따른 조치인 것으로 보입니다. 입항 금지 조치는 지난 시월 십삼일 이후 나왔습니다. 이날 밴쿠버에서 출발해 홍콩에 도착한 에어캐나다 비행기 에이씨 공공칠에 탑승했던 승객 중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것으로 확인됩니다. 홍콩 보건당국에 따르면 같은 비행기에 탑승해 있던 다른 승객은 질병예방통제센터의 규정에 명시된 사항을 준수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규정에 따르면 여행객은 자신의 건강 상태와 여행 이력 등의 정보를 제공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홍콩은 해외로부터 들어온 아홉 건의 새로운 코로나십구 사례를 보고한 바 있습니다. 여기엔 여성 일곱 명과 남성 두 명이 포함되었으며 연령대는 세 살부터 육십팔 세입니다. 코로나십구는 여전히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강력한 전염력을 보이고 있으므로 모든 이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홍콩에서 지난 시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발생한 코로나십구 사례 쉰아홉 건 중 무려 쉰여덟 건이 해외로부터 입국해 들어온 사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주간 입항 금지라는 홍콩 측의 단호한 대처의 일정을 변경하게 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에어캐나다의 홍콩 입항 금지 조치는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시행될 예정이므로 참고 바랍니다.